고객님들의 만족도 가장 높은 차량을 소개해드리는 찾아라 중고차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찾아라 중고차의 조팀장입니다. 오늘 조팀장이 더 케이나인을 준비를 했습니다. 이 차량은 정말 매력 덩어리예요. 지금 뭐 제가 따로 설명 안 드려도 그냥 화면으로만 보셔도 너무나 매력적인 K9 차량이잖아요. 오늘 이 차량은 절대 놓치시면 안 됩니다. 예, 그 정도로 희귀하고 매력적인 차량이라고 감히 제가 말씀을 드릴게요. 자, 이천십팔 년 십일월에 등록된 이천십구 년형. 아, 연식이 별로 안 좋다라고 생각하실 수 있죠? 더 K9 삼백칠십 마력의 삼 점 삼 터보 마스터즈 투 모델입니다. 자, 삼백칠십 마력의 터보 엔진이 탑재가 되어 있고요. 전자 서스펜션이 기본 적용되어 있기 때문에 승차감도 너무나 좋고요. 보시는 것처럼 화이트 바디, 고객님들께서 너무나 찾으시는 화이트 바디의 더 K9 모델입니다. 아, 그런데 다른 더 케이나인하고 뭔가 달라요. 뭔가, 뭔가 좀 느낌이 좀 다르지 않아요? 딱 보셨을 때. 자, 흰색 바디에 고객님들 파노라마 선루프를 너무나 좋아하시죠. 그런데 더 케이나인은 파노라마 선루프가 없습니다. 이 차량은 파노라마 선루프의 느낌을 충분히, 예, 충분히 받으실 수 있는 루프 스킨까지 장착이 되어 있는, 시공이 되어 있는 차량이에요. 그래서 외관으로 보셨을 때 너무 이쁘죠? 예. 두말하면 잔소리. 그냥 말할 필요가 없이 너무나 이쁜 차량입니다. 전면 딱 보시면은 이 turn signal이 적용되어 있는 full 엘이디 헤드램프와 바디 색상과도 너무나 잘 어울리죠. 그리고 그릴에 보시면은 드라이버와이즈, around view 뭐 이런 부분 전부 다 기본인 거는 알고 계실 거고요. 본넷 보시면은 스톤 칩도 없이 너무나 깨끗합니다. 스톤 칩도 전혀 없어요. 아주 아주 깨끗하다라고 감히 제가 말씀을 드릴게요.
자, 여기 십구 인치 휠 볼까요? 휠도 보시면 너무 깨끗하죠? 휠도 너무너무 깨끗해요. 타이어 트레드, 아, 타이어 tread가 조금 아쉽네요. 타이어 tread는 거의 없습니다. 우리 고객님들 교환하고 타시는 거를 제가 권해드릴게요. 그리고 이 차량은 경제적인 이륜 차량입니다. 예, 뭐, 뭐 사, 사륜 꼭 필요하시다면 사셔야죠. 하지만 꼭 필요치 않다라면 경제적인 이륜 차량을 선택하시면 뭐 아무래도 연비가 좋으니까 우리 고객님들한테 예, 큰 도움이 되시겠죠. 실내도 한번 볼게요. 실내. 자, 실내도 보시면 실내도 너무 깨끗해요. 예, 아주 아주 깨끗하죠. 검정색 시트지만 화면으로 보셨을 때도 정말 깨끗함이 느껴지실 거예요. 저희 찾아라 중고차 모든 차량 실내 클리닝 전문점에서 시트 몽땅 탈거하고, 예, 실내 클리닝 아주 깨끗하게 맞춰 놓기 때문에 뭐 실내는 더없이 좋은 컨디션이라고, 예, 생각하시면 되실 것 같아요. 우리 고객님들 아주, 예, 맑은 공기 마실 수 있으시고요. 건강하게, 예, 차량 운행하실 수 있다라는 거 말씀드립니다. 뒷바퀴 휠도 보시는 것처럼 너무 깨끗하죠? 타이어 트레드 뒷바퀴는 그래도 남았습니다. 뒷바퀴는 그래도 한 사십 퍼센트 정도 이렇게 남아 있으니까 뭐 앞바퀴, 예, 앞바퀴 타이어 교환하시고 조금 타시다가 뒷바퀴, 예, 교환하시면 되실 것 같아요. 예, 삼 점 삼 마스터즈 등급, 정말 질주 본능을 갖고 있는 그런 차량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어요. 자, 전동 트렁크 작동 상태도 아주 좋죠. 예, 우리 고객님들 편하게 사용하시면 되고요. 트렁크 안쪽 공간도 보시면은 너무나 넓고 너무나 깨끗해요. 침수 흔적 한번 볼게요. 침수 흔적. 침수 흔적 있나요? 침수 흔적 전혀 없어요. 너무나 너무나 깨끗한 트렁크 플로어 공간. 자, 이 차량의 아주 작은 어, 단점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차량은 지금 요 안쪽 보시면은 요 백판넬, 예, 백판넬과 트렁크 플로어 아주 약간, 예, 판금이 있는 차량이에요. 교환도 아니고요, 판금입니다. 조금, 예, 찌그러져서 아무래도 이제 뒤쪽에서 충격이 있었던 것 같아요. 예, 약간의 충격 때문에 판금을 한, 예, 그런 차량이라는 거. 그래서 감가가 어마어마합니다. 동일 등급의 화이트 바디를 가지고 있는 차량과 비교를 하시면 가격이 무려 이백만 원 이상 차이가 날 정도로 저렴한 금액으로 우리 고객님들께 소개를 해드릴 거예요. 이쪽도 휠 보시면 아주 깨끗하죠? 그리고 단차, 예, 운전석 좀 보시면은 단차도 전혀 없습니다. 조금 전에 말씀드린 그, 어, 판금 부분은 뭐 운행에 전혀 지장 없는 부분이니까 크게 걱정 안 하셔도 되시고, 참 약속을 안 드렸네. 조금 전에 뭐 침수 흔적 보셨을 때 침수 없죠? 예, 침수 뭐 이런 차량 저희 판매하지 않습니다. 그런 차량 팔면 백 퍼센트 취소 환불. 이런 차량 정말 허위딜러 좋아하죠? 예, 허위 매물이면은 제가 일 그만두고 경찰서 갈게요. 앞좌석 보겠습니다. 드라이브와이즈 기본인 차량, 예, 어, 차선 이탈 경보, 후측 반경보, 예, 전부 다 기본 적용된 차량이기 때문에 보험료 최대 칠 퍼센트까지 할인받으실 수 있는 차량이고요. 그리고 시트 한번 볼게요. 시트 보시면 약간의 주름만 있고 시트 컨디션도 너무나 좋죠. 도어 트림도 컨디션, 예, 아주, 예, 좋은 상태라는 거 말씀드릴 수 있어요. 다시 한번 보세요. 루프 스킨 보시면은 루프 스킨, 아, 멋져요. 역시, 아, 파노라마 선루프의 그 감성 그대로입니다. 화이트 바디의 파노라마 선루프 우리 고객님들 너무나 좋아하시는데 더 케이나인은 없어요. 그런데 그 감성을 느끼실 수 있는 차량입니다. 자, 이제 저하고 실내 들어가셔갖고 실내 옵션 내장재 상태 볼게요. 자, 실내로 들어왔습니다. 이 삼 점 삼 터보 마스터즈 등급은 전자계기판이 기본으로 적용이 되어 있죠. 우리 고객님들 너무나 좋아하시는 부분입니다. 이 전자계기판 볼 때마다 느끼지만 너무나 매력적이에요. 어, 그래서 고객님들께서 이 마스터즈 등급을 사랑하시는, 예, 그 이유 중에 한 가지, 조금 전에 또 말씀드렸듯이 전자 서스펜션까지 기본 적용되어 있기 때문에 승차감도, 예, 너무나 좋다는 거 말씀드리고, 자, 계기판은 또 고객님들 원하시는 대로 이렇게 바꾸실 수 있어요. 이 부분 너무나 큰 장점이잖아요. 예, 아, 원하시는 기분에 따라서, 예, 계기판 바꾸시면 되시고, 자, 이 차량 주행거리 한번 볼게요. 주행거리. 이 차량의 주행거리는 십일만 팔천팔백삼십삼 킬로미터 주행한 차량입니다. 자, 이 더 케이나인 모델은 기아의 플래그십 모델이죠. 오 년 십이만 킬로미터까지 엔진, 미션, 일반 부품 모두 다 보증 수리를 받으실 수 있는 차량입니다. 뭐 고객님들 아주 안심하시고 이 차량 선택을 하셔도 되시고요. 아, 보증 수리가 조금 얼마 안 남아서 좀 그런데? 어, 조금 불안한데? 라고 하실 수 있죠. 자, 또 조 팀장이 누굽니까? 자, 이 차량 제가 공인 서비스 센터, 예, 여기 보시면은 북인천 서비스 센터 있죠? 북인천 서비스 센터 들어가서 제가 전부 다 점검 받고 어, 교환할 수 있는 부위는 전부 다 교환 받아 놨습니다. 그래서 고객님들께서 이 차량 인수하시고 따로 하실 필요는 없는데, 그래도 보증기간 좀 남았잖아요. 그러니까 우리 고객님들 인수하신 다음에 가까운 오토큐 방문하셔서 혹시라도 모자른 부분 있으시면은 그 부분 케어 받으시면은 좋으시겠죠. 자, 중앙 센터 fascia 보시면은 십이 점 삼 인치의 오 세대 내비게이션 자리를 하고 있습니다. 정말 시원시원한, 예, 그런 모습 보실 수 있고요. 그래픽도 보시는 것처럼 너무나 이쁘죠.
자, 폰 프로젝션도 이용하실 수 있어요. 안드로이드 오토 그리고 애플 카플레이 통해서 원하시는 어, 내비게이션, 뭐 티맵, 카카오 내비 사용하실 수 있고, 간단한 어플까지도 이 넓은 화면으로 이용하실 수 있다라는 거, 음, 말씀을 드리고요. 자, 이 차량은 드라이브와이즈가 기본으로 적용이 되어 있죠. smart cruise control 편하게 이용하실 수 있고요. 그리고 고속도로 반자율주행도 우리 고객님들 편하게 이용하실 수 있는 차량입니다. 휴가 기간에, 제가 요즘에 계속 강조하죠. 휴가 기간에 고객님들 가족분들이랑 이동하실 때 장거리 이동하시면 편, 좀 피곤한데 이 반자율주행 이용하시고 편하게 이동을 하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자, around view도 기본이에요. Around view. 차량의 사방 모습도 아주 선명하게 잘 나오니까 주차, 그리고 어, 시골길 가실 때 좀 좁은 길, 그리고 지하 주차장, 어, 좁은 어떤 그 통로, 음, 이런 데 지나가실 때는 이 around view 정말로 큰 도움을 받으실 수가 있으실 거예요. 대시보드 한번 볼게요. 대시보드. 대시보드를 딱 보시면은, 자, 스마트 키 두 개 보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옆에 아, 조그만 무슨 키가 또 있어요. 예, 무슨 리모컨이 또 있습니다. 이 부분은 제가 우리 고객님들, 예, 저하고 통화하시면 제가 알려드릴게요. 매력적인 부분이에요. 이 영상에서 말씀드리기에는 조금 그렇고 정말 매력적인 부분을 가지고 있는 차량입니다. 자, 풀오토 공조기 편하게 쓰시면 돼요. 열선 통풍 시트 다 같은 라인에 있으니까 이 부분도 편하게 사용하시면 되시고, 이쪽 보시면은 어, 디아이에스 그리고 후면 전동 커튼까지도 예, 다 같은 곳에 있으니까 이 부분도 아주 편하게 쓰실 수 있으실 것 같습니다. 자, 앞좌석 어때요? 마음에 드시죠? 이제 저하고 뒷좌석 가셨고 뒷좌석 내장재 상태 볼게요. 자, 뒷좌석으로 왔습니다. 이 삼 점 삼 터보 마스터즈의 매력은 뒷좌석에 앉아야 더 진가를 발휘하죠. 이유는 예, 전자 서스펜션 때문에. 전자 서스펜션 때문에 높은 마력을 가지고 있는 차량이지만 정말로 편안한 승차감을 우리 고객님들께 선사해 드릴 거예요. 시트도 보시면은 뒷좌석은 거의 사용 안 하신 것 같죠? 예, 제가 이 차량 시운전을 했을 때 이건 제 느낌인데 아마도 오너 드라이버께서 혼자 운행하셨을 것 같아요. 전반적인 차량의 컨디션이 그렇습니다. 예, 운전석을 제외한 나머지 부분은 정말로 신차급이라고 감히 말씀을 드릴 수 있을 정도로 정말 컨디션 좋고요. 자, 이 legroom도 보시면은 아주 깨끗하기도 하고요. 그리고 상당히 넓죠. 그래서 이 차량은 아마 패밀리카로 선택을 하셔도 너무나 좋은 선택이 되실 것 같아요. 뒷좌석 승객분이 일단 상당히 편안합니다. 예, 편하게 이동하실 수 있는 차량이라는 거. 이 armrest 보시면은 버튼들 아주 상당히 많아요. 뒷좌석에서 이 오토 공조기, 오토 공조기를 컨트롤 하실 수 있고요. 열선 시트 적용되어 있으니까 겨울에 유용하게 사용하시고, 오디오도 뒷좌석에서 컨트롤 하실 수 있다라는 거, 이 부분도 너무나 좋은 부분이죠. 프라이빗 수동 커튼 적용되어 있어요. 프라이빗 수동 커튼. 예, 프라이버시 지키셔야죠. 자외선에서도 보호받으셔야죠. 예, 이런 부분을 전부 다 충족할 수 있는 그런 차량입니다. 자, 이 매력적인 더 K9 마스터즈 투 모델 놓치시면 안, 되, 안 되시겠죠. 우리 고객님들께서 꼭 선택하십시오. 자, 오늘 조 팀장이 우리 고객님들께 소개해드린 차량 번호판 다시 확인하겠습니다. 이사구이에 오육칠삼, 예, 이사구이에 오육칠삼, 삼백칠십 마력의 터보 엔진을 탑재한 기아의 더 K9 삼 점 삼 터보 마스터즈 투 모델이었습니다. 이천십팔 년 십일월에 등록된 이천십구 년형의 모델이었고요. 그리고 주행거리는 약 십일만 팔천 킬로미터. 보시는 것처럼 너무나 원하시는 너무나 매력적인 화이트 바디에 파노라마 선루프 감성까지 느끼실 수 있는 루프 스킨이 시공되어 있는 그런 차량이었습니다. 뒤쪽, 예, 리어 패널과 트렁크 플로어 W 판금이 들어간 차량이에요. 운행에 전혀 지장 없는 부분이니까 우리 고객님들 크게 걱정 안 하셔도 되실 그런 부분입니다. 이제 가격 공개해 드릴게요. 저희 찾아라 중고차에서 우리 고객님들께 소개해 드리는 금액은 삼천이백이십만 원입니다. 차량에 구매를 원하시는 고객님 상담 보시면은 이 조 팀장과 직접 통화하실 수 있는 상담 전화번호 나오고 있습니다. 궁금하신 점, 예, 부담 갖지 마시고 편하게, 예, 물어보시고요. 그리고 이 차량은 시승을 좀 저는, 예, 권해드려요. 우리 고객님들 저하고 시승 약속하시고 오셔서 편하게 시승하시고 차량 선택하십시오. 저희가 보유하고 있는 차량이기 때문에 고객님들 편하게 시승하실 수 있는 그런 차량입니다. 멀리 계신 고객님은 저희 찾아라 중고차에서 운영하고 있는 비대면 홈서비스 통해서 고객님 댁에서 이 차량 편안하게 주문하십시오. 고객님 댁 대문 앞에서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조 팀장이 항상 약속드리는 부분 있죠? 저희 찾아라 중고차에 허위 매물 없어요. 침수 차량 없습니다. 주행거리 조작한 차량 없습니다. 반인계약서에 제가 법적 보증해 드리고요. 조 팀장이 혹시라도 그런 차량 판매하면 백 퍼센트 취소 환불 약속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아래쪽 댓글창 보시면 저희 찾아라 중고차 공식 카페 주소 나오고 있습니다. 여기도 많은 방문하시고요. 원하시는 차량 보이시면 누구보다도 빠른 선점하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가장 좋은 차량 가장 빨리 선점하시는 방법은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세 가지 눌러주시는 겁니다. 잊지 마시고 꼭 눌러주세요. 지금까지 찾아라 중고차의 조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